아, 오마이하우스 해야 된다고.
아, 쌤!
안돼.
내 심정을 대신 말해줬어, 미아가.
놀랐어, 완전 놀랐어?
음, 진짜 놀랐어. 아, 스텔라 너무 예뻐서 뒤태 보다가 휘론 못했다.
가면을 비켜라. 가면을. 음흠. 적 아이작 삼 레벨입니다. 음, 미아 안 오네.
미아요.
예. 아, 저기 있네? 왜 저기 있어?
어, 이거 놔주지?
아유, 미안, 미안.
딸피예요.
에, 딸피해. 저 잡을걸요, 애들이?
네, 잡았어요.
음, 나 잘한 것 같아, 방금.
응.
뒤지지 말아요.
세계수 맞을 줄 알고 피해 있었는데. 어, 저 어떡하지? 평타를 못 맞추는데?
님 원래 왜 잘 못 맞췄잖아요.
아니. 연수씨, 저 너무 서러워요.
친구 안녕? <laughs>
아, 미아 센스 좋다.
눈치 게임 했어. 그래, 어쩐지 제가 못 가더라. <laughs>
음. 더러운 것들이래.
아, 오랜만에 또 눈치 게임 한번 했네.
이 팬티 때문에 내려, 더러워서 내려.
그 맛에 팬티 입지.
나쁜 사람.
우리 아이작도 팬티래. 오.
한 방인데?
어머.
미안해요. 나 풀 차징하고 있었는데. 아깝게.
아마 백 어택으로 잡혀서 그럴걸요?
총소리 들리는데? 어디지?
예저라.
아흥. 맞았다. 내가 침을 잘 뱉는데 기다려봐요.
깨끗한 거야.
여기, 여기 저기 있어요.
짜자.
짧아서 안 돼요.
아흥.
쟤 보 없어요? 뭐지, 이 난장판은? 그거 놔줘봐요.
개피.
컷.
나이스.
루시는 못 와요.
미아.
미아 맞았다.
입?
난 타워 밀고 싶은데.
빼요, 빼요.
아, 저 캔 당했어요.
한 번 나와요. 어.
한 번 나와요, 한 번 나와.
음.
아, 캔 당했어. 너무 기분이 나빠. 루시 반월 극혐.
루시 한 번 못 나오긴 했는데 백업 못 나오게. 침 뱉었더니 이겼어.
<laughs>
텟 했는데 티엔이 죽었어.
대,
진짜로. 육백삼십육. 피터가 어차피 스킬이 짧아서 나와야 돼, 쟤.
피터 궁 있어요? 응.
웃었네? <laughs> 했더니 그냥 갔네?
놔줘요. 아니네. 여기까지 올 수 있으시네.
뭐야, 얘 왜 앞으로 와?
이겼어요. 미안해. 여기, 여기! 여기!
이제 어차피 못 와요. 붕붕붕.
여기! 님들아, 왜.
루시하고 티엔 너. 저 못 와요. 아우 씨.
난 님들이 미아 봐주는 줄 알았는데. 아니, 미아래. 피터가 거기 있는 줄.
아, 잠깐만. 안 맞았다. 저희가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? 에, 살게요. 저 반가 안 돼요? 아.
나 안 죽어. 루시 개피형. 앙, 앙, 앙.
<gasps> 마를렌 살려야 되는데.
아! 제발.
아, 내가 궁을 잡으려 했는데 궁이 없네. 친구야, 그거나. 내 스킬 만들어 놓고. 너 안
나 체력이 없는데.
아, 돌아버리겠네.
아우, 제발, 제발, 미아야, 제발.
아, 우리 미아 어떡해.
아, 제발.
아, 죽었다. 여기 다 개피해요. 근데 우리 팀이 없네.
네, 죽었으니깐요.
현재가 슬프다.
저기
응.
뭐지? 누구하고 누구하고 같이 다니는데?
응, 미아야. 맞지? 그건. 그건 아까 했어.
난 행복하고 싶어.
나다.
생각이 너무 안 되긴 하지만
미아 울어. <laughs>
왜 깡이 없어? 지르고 봐야지.
빨리 먹어요.
됐고. 미아가, 아, 평타가 구진데.
저쪽, 저쪽 다이티 샀어요?
티에는 잘 죽는다. 공이죠. 공인가?
아니, 모르고 얘가 방 탈라 그런 것 같은데.
공? 방 탈라고 한, 아니야. 제 공이야.
그러니까
공이네. 탱크 포지션인데 공이야.
공이에요? 음.
어쩐지 잘 죽더라.
친구야.
제가 저기 있으니까 리브 먹어도 되겠다. 쟤네 팀들이 제 탱 뭐냐.
아,
저 근질 아이작.
피터. 근데 티엔을 바로 죽였는데 바로 죽일 딜이 없어요.
그래요?
티엔부터 끊으면 편하긴 한데.
나는 돌아가면서 한 대씩 다 때린 것 같은데 마무리가
아싸.
됐고.
<laughs>
잘 됐다.
피터,
내가 이, 이, 이 티는 가야겠다.
피터 되게 짜증날 것 같아, 나한테.
음, 피터만 잡아봐.
아까부터.
계속 피터는 잡아도 돼요. 못 크면 더 좋아. 피터는. 이렇게 하나 가고 손은 나중에 가야겠다.
티엔 센터 라인 밀어요.
네.
그래봤자 진각 한 번씩이겠지만.
에이, 진각밖에 없는 놈.
내가 궁 키면 원딜 볼게요.
네. 이거 일단 뚫어줘.
너 또 왔어?
저 어디가?
이거 우리 빨리 잡아야 되는데.
서서라.
아니야, 아직 피 많아.
이거 잡아요. 이거! 아, 저구나.
나 죽겠다. 아이고야. 아, 야, 찍, 찍는 도중에 죽었어.
전지 풀게요.
네, 풀어도 돼. 티엔이 피가 많이.
뒤졌, 아, 뒤졌대. 이런 말씀 안 돼.
티엔 피 엄청 많이 없어. 음, 저기 있어. 앙! 앙! 아, 아,
<laughs> 미아가 계속 미아 접는데.
아, 뭐냐, 진짜 아깝다.
아멘.
제 일 티인데.
아, 제가, 아, 철거반, 철거반, 씨.
센티네.
센티넬, 맞아, 센티넬. 슈엔티넬.
슈엔티넬이야, 슈엔티넬?
쉔틴을 짱세. 대신 맞아줘. 아.
우와.
<laughs> 피터.
텔라 누구랑 놀고 있었던 것 같은데 방금.
맞죠. 제 한타 참, 한타 할 때 못 봤다, 계속. 아이작. 지금 그거 되겠어.
아, 거기, 거기.
안 가요?
안 갈 거죠?
어.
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, 앞에 올 거 같거든, 내가.
스텔라 때문에. 아이작 때문에. 적팀 아이작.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전지가 킬 먹어줬어. <laughs> 행복해.
저거 립을 먹고 싶은데. 아, 저 스텔라 있는데요.
어디 립이야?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닌 것 같아.
잠깐만.
아, 우리 근데
스텔라가 이 장을 닫네?
음? 그러네?
모르고 찍은 건가요?
네.
아니야, 이 장 일 모예요.
어, 이 장 일 모야. 아니야,
저거?
그럼 공인데?
모르고 찍은 건 절대 아니야. 그럼 공이야.
이 장 일 모면은 모르고 찍은 거 절대 아니에요.
공인데?
절대 아니야.
어.
저거는 하겠다는 거야.
공 타면 되지. <laughs>
텔라 저러면은 방이 안 될 텐데.
네.
나 방도 안 해주던 것 같던데.
근데 시야는 봐주니까.
립을 먹고 싶은데 안개에 물고 있을까 못 먹겠다, 저.
네, 있을 것 같아.
이렇게 먹어야지. 저기 또 만났네.
예.
거기 빼요.
예. 피터 평타 개빠르네, <laughs> 씨.
아이고.
저거 옛날에 하향 안 당했을 때는 다 때렸어요, 저거. 어머.
꼬마이가 모래 터쳤는데 어떡하지?
청소해야지 뭐 어떡해.
어떡해.
좌포평 하나.
저 지금 게임하고 있는데 탈주하고 청소해요?
끝나고 해야죠.
거기 어때요?
음, 여기 안 좋아요.
포시나 하나. 아, 안 좋죠?
응. 여기, 여기 한번 빠질게요.
지하가 가긴 가는데.
아, 야야야야야야야야.
아닌 것 같아.
어.
침 한번 뱉었고.
아이작 구르기 없어요?
네.
티엔레.
아이작 구르기 빨리 차요?
네, 좀 몇,
어, 몇 초지? 육 초인가 그럴걸요?
아, 빨리 차네.
은근 빨리 찰걸요? 링이면?
빨리 차네.
링은 안, 롤링 다치링 안, 안 써요, 아이작.
안 써요? 내 친구는 쓰더라고요.
예.
대굴대굴대굴대굴 맨날 그러는데.
그거는 변태야.
대굴, 대굴, 대굴.
이상하네요, 그거는요. 내가 이천백육십 원 있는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, 지금. <laughs>
어, 그냥 얼른 가요.
아.
구르기 없고요.
꼬마기 엄마한테 혼나고 있어.
우리 한타 되게 안 일어난다.
그러니까 이번 판 참 얌전하네요.
그러게.
저 여기 라인 한 번만 밀게요.
저기 아이작, 아이작, 아이작 어그로꾼이야, 겁나.
빵.
어이구, 저기 봐. 어휴, 미쳤어.
세 명 왔어 나한테. 뭐야? <laughs>
와, 쩔어, 쩔어, 쩔어. 와, 이거 한타 하면 이긴다, 이거.
궁까지 뺨. <laughs>
개억으로 억으로 쩔어.
아, 으, 아, 아, 으, 으.
여기, 여기, 여기 피터요. 여기 피터.
어디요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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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피터요.
죽이러 갈까요? 아유, 이런.
갖는 것 같아. 없어, 그거.
저기 있네.
저기 있어.
응. 내가 좀 이따 치울게, 엄마. 뭐 입었는데요, 적팀 아이작은?
애들 보고요. 저 보고.
아이, 아이, 적팀 아이작. 뭐 입었, 어떤 팬티예요?
팬티, 팬티. 빨간 팬티. 아니.
아, 그 호랑이 팬티인가?
네, 호랑이 팬티요.
그럴걸요? 그거.
우리 라인전이 밀리는 조합이 아닌데.
안, 애들이 안 나와.
응. 아, 짜증나. 너 안 가? <laughs>
저쪽 아이작 티엔이라 라인 잘못 밀면은 밀다가 물려갖고 지금 수준이 제일 나아요.
맞아. 그래서
이거 여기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돼요? 저 이거 라인 좀.
저 텔라 그쪽에 있어서 일로 왔는데 그냥.
네.
피터는 중앙. 아이작은 저기.
아!
아, 괜찮아.
립 먹다가 자꾸 맞아나.
저기 아이 컨택 한다.
나 한 번만 더 때려도 돼요?
아니 텔라 왜 또 내 쪽으로 와?
몰라, 내가 여기 아이작 때려서. 아이작이 나는 이렇게 들고 들어오면 안 되는데, 아이작이.
씨.
파랑님 거기 라인 밀어요. 여기 있다! 피터 맞았어! 맞았어, 맞았어.
님도 맞았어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나 거기 없어요.
한 번만 빠져요, 한 번만.
피터 피 많이 없어요.
예, 제가 죽여버릴게요. 아, 이런.
님 그거 미아 오른쪽에 죽는다.
여기 있어요, 누구?
네, 아이작은 계속 와.
아이작이. 아, 진짜 징그러.
아이작만 계속 와. 피터랑 나중에 보니까 계속 오더라. 여기 있다는 걸 알리고. 또 이거 한번 또 올 것 같아, 내 느낌에는.
없다.
여기.
<laughs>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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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, 일로 나와.
아니, 피, 피 깎여놨는데. 예, 여기. 아, 님 피터 개딸피 잡아 저거.
아, 잠깐만.
잡았어요.
저 죽어요.
얼 수 없어요? 어. 그럼 들어가.
한 번만 봐.
아이고.
아, 저, 저 죽는다 이러면?
양클이다.
아니, 아니야. 님 제압부 있어요?
잠깐만요.
그거 땅에 에임 맞추고 날려요. 어. 괜찮아. 진각도 뺐어. 안으로 들어가면 돼.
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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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.
안으로 들어가면 돼. 안으로 들어가면 돼. 됐어. <laughs> 됐어. 끝났어.
씨, 아싸,
있어요. 옆에, 옆에 있어.
아, 짜증나.
여기 있을 거예요. 여기.
아, 집요하다, 진짜.
아직도 저기 있어?
여기.
저기 있는데 이번에?
아니야. 님 미안해. 제발. 아니야. 너, 너 승천 안에 들어가면 너 죽여버릴 거야. 아, 다행이다. 아, 다행이다. 스텔라 죽었어요. 스텔라 죽었다. 스텔라. 제발.
친구야.
빨리, 빨리, 빨리 죽여야 되는데. 나 나가요.
그거 가줄게요.
이거 잡, 이거 잡아요.
아니야, 안 와도 돼요. 네, trooper 먹으면 돼요. 아, 내가 한 여섯 건 정도 한 것 같다.
앙, 고구마, 개, 목 맥혀.
나랑 놀게, 친구들아? 앙.
미아가 안 보인다.
미안, 저 기지 아니에요. 아, 나 궁이 없네.
아씨, 철거반. 타워 칠게요.
네, 타워 쳐요.
이건 잡고. 그거 놔줄, 수- 놔주면.
어차피 죽어서 계속 잡고 있던 거예요.
컷. 아, 아이고.
네, 응, 엥, 응, 응, 엥, 응, 응.
아, 잠깐만.
여기요, 피터.
잠깐만, 나한테 지금 티엔 일 대일 놔두고 간 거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있어요. 내가 있어요. 근데 내가 피가 많이 없어요.
저도 피가 없어서.
여기.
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 빼, 빼, 이거 버리고 빼요, 그냥.
오케이.
응. 미아가 죽겠다, 근데. 미아 버림당했네.
야, trooper 나오는데.
저희 trooper는 먹었으니까.
이게 우리가 너무 저기 너무 있어가지고 스텔라가 왜 들어갔지? 잡혀서 들어간 건가?
아니요. 지가 들어갔어.
아니요, 궁 써서 들어간 거야.
지가 들어갔어.
그쵸? 음, 제가 잘못했네.
있나?
어.
잠깐만!
아, 아, 터졌다.
뭔데 하랑이랑 같이 당했었어요?
저는 입선 주먹 도장 맞았거든요.
아, 아. 옆에 시야를 못 봤네.
아, 제가 안 봤어. 아, 짜증나.
님 그거 탈 수 있으면 타지.
못 살아.
저기나 우리나 엄청 소심해서 한타를 안 열어서 랩이
똑같아요.
똑같아.
저기가 더 높아요.
저기, 저기가 더 높아.
응. 저기가 잘 컸어요.
이럴 때 오마이 하우스를 해야지.
아, 이거 호다 죽으면 안 되는데. 죽겠다.
스텔라야?
스텔라 진짜 이상하게 플레이한다.
그 안 돼, 임마. 호자도 뒤졌구만. 네가 차라리 호자 막는 게 나았어, 이 새끼야.
왜 아이작이랑 놀고 있어?
몰라요.
아니요, 아까 전에 미아 따라.
아니, 미아 쫓아가다가 거리가 안 되는데 가니까.
아니야, 우리 한타 한 번만 이기면 돼. 근데 쟤네가 trooper를 먹겠지?
응.
그러니까 안 되죠.
가야 되는데.
스텔라. 안 돼요, 안 돼.
야, 세계수가 있긴 있는데.
가다가 끝날걸요?
싸움이긴 한데 가다가 먹을 것 같은데.
나도 있긴 한데.
안 돼요, 안 돼.
근데요?
응.
맞네. 전진해.
못 버티겠다. 아, 스텔라 진짜 이상하게 플레이한다. 어떻게 해야 맞춰줘야 될지 모르겠어.
이거 한번. 앙!
아이, 뭐야, 왜 전...
아, 짧아.
아, 아,
아.
아, 전체! <laughs>
근데 우리 또 탱이 없네. <laughs> 그니까.
저 혼자 탱이었어요. 어.
근데 뭐 일반이니까 뭐.
텔라가 링을 하나도 안 사고 공만 탔네.
그러니까 이상한 사람이.
뭔가 이상해. <laughs>